찍고요. 저는 엔드 있는 데서 찍겠습니다. 수고.
나 엔드 찍을 거야. 나 엔드 찍을 거야. 나 다시 갈 거야. 나 다시 저기로 다시 갈 거야.
<laughs>
갈 거야, 갈 거야.
오세요. 냐냐냐냐냐.
아, 진짜 이거.
오늘의 하이라이트. 냐냐냐냐냐. 냐냐냐냐.
아, 비법 알았어. 비법 알았어.
냐냐냐냐. 이제 알았어요?
그대로 이 안 좋은 이 배드 엔딩으로 만들 수 없다.
냐냐냐냐냐. 냐냐냐냐냐.
배드 엔딩으로 만들 수는 없다.
저 절로 가면 해피엔딩이에요. 냐냐냐냐냐.
배드 엔딩으로 만들 수는 없어.
냐냐냐냐냐. 의지가 가득 찬 것 같으니까 저가 여기 서 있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냐냐냐냐냐.
모르겠어요.
냐냐냐냐. 이리 와.
땅 없는 것 같습니다. 땅 같은 거 없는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야. <laughs>
됐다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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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나 끝낼래, 끝낼래.
냐냐냐냐냐.
아, 진짜 이거 핵노잼이야. 끝낼래.
원래 끝내려고 있는 거 아닙니까, 이거?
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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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
뭐. 자, 이렇게 하자.
아, 나 이거 읽어야 됐다. 당신은?
됐지? 나는 명당 자리. 여기가 명당 자리.
나는 이쪽 자리 잡을게.
뭐래, 난 이쪽 자리. 자, 이상, 뭐, 탈출맵 제작, 플레이 하기. 근데 제목에는 탈출맵 제작! 이렇게 할 겁니다. 느낌이요. 1편, 2편 잘 구독과 추천 꾹꾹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
저도요, 저도요. 저 걸로 보는 사람들은
적게도 많아요. 네, 적어.
아, 저거요, 저거요.
저거 많아요?
네, 저도요.
저거 더 재밌어요. 탈출 만드는 게 재밌고 거기는 그냥 큰 거 건물 만드는 게 겁나 <laughs> 재미없어요.
그래도.
겁나 재미없어요. 아야, 나처럼 재미있게 해야지. 야, 이상. 탈출맵 제작 플레이 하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야, 나 마무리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안녕히 계세요. 나처럼 공중 인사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하냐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상 가짜 미소와 가짜 삼식이에요.
자, 추천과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입니다. 그건 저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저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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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짜 미소도요.
네, 그렇게 공평하게.
저희 둘 다 같이
저는 진짜 만드는 게 재밌고요. 플레이하는 거 재미없어요. 30개 재미없어가지고. 근데 30은 플레이하는 거 재밌는데 만드는 게 재미없어요.
이상 여기까지 집을 탈출맵을 만들고 플레이.
아, 뭔 소리야. 탈출맵 제작이었습니다.